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어, 전투 세팅하는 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없지만은 제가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다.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가 받을 수 있는 버프를 받아놓은 상태에서 세팅을 하는 겁니다. 저는 요 성원에서 오백 잼 주고 다이아, 다이아 주고 받는 거 쓰거든요. 요거를 받은 상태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해사들 세팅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선박 전문 지식 이 수치를 맞추는 거예요. 제가 지금 종교 버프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항해사가 한 명만 있어도 오천이죠. 음, 오천이 넘죠. 그래서 오 레벨이 된다. 음, 최대한 균등하게 이걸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어, 왜냐? 전문 기술이 방어력에도 영향을 주고 공격력에도 수치적으로 엄청난 영향을 많이 줍니다. 일 올라가면은 어, 팔 점 오 퍼센트 올라, 공격력이 팔 점 오 퍼센트 올라가고 방어력이 칠 점 사, 칠 점 이 퍼센트 올라가죠. 전문 지식으로 챙길 수 있는 부분이 제일 큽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잼 주고 쓰는데 두 카트로 쓰실 분들 두 카트로 쓴 상태에서 어, 아니면 나는 뭐 기도만 받겠다, 내 행동력을 써가지고 기도 받겠다 하시는 분들 요것도 쓰시고, 어, 두 시간마다 가서 이것도 받겠다 하시는 분 이것도 쓰신 상태에서 세팅을 하는 겁니다. 왜냐? 어, 제가 지금 상태에서 세팅하는 거랑 버프가 빠진 상태랑 완전 다르죠. 지금 상태는 오 렙이 균등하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포격술만 더 챙긴다, 백병술만 더 챙긴다, 이렇게 챙길 수가 있어요. 근데 버프가 없는 상태면은 균등하게 챙기는 거 우선 해야 됩니다. 균등하게 올리는 걸. 음. 이해되시나요? <laughs> 어렵나요? 네. 여튼 요 상태, 요 상태에서 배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음, 배치는 배치가 아니라 진영은 이걸 써요. 고귀한 결속을 쓰고 있고 기동력을 올려주는 고귀한 결속을 쓰고 있습니다. 다른 진영들도 써봤는데 요런 진, 특히 이런 진영들, 어, 막 이제 이런 진영들이 전투 시작할 때 항상 정면을 바라보고 시작하지 않아요. 그래서 애매하게 돌아가서 이런, 이런 식으로 시작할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진영이 오히려 깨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동그란 형태의 균등하게 좀 배치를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용맹한 진격이나 고귀한 결속 이걸 추천드립니다. 선턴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또 고귀한 결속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기함, 기함은 저는 탱커배를 씁니다. 네, 탱커배 세팅도 알려드릴게요. 이 번, 삼 번은 백병배를 쓰고, 사 번, 칠 번 배는 투함으로 쓰고, 오 번, 육 번은 그 평전선을 씁니다. 음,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들은 음, 배가 다섯 대 있는 분들은 앞에를 백병 쓰고 이렇게 포격을 쓰신다든지 좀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역할 분배를 했다 하는 겁니다. 이 번, 삼 번이 백병배라 그랬죠? 이 번, 삼 번 백병배. 백병수를 칠, 육 렙까지 찍어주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일단 카탈리나 에넌트 이런 데 넣으면은 바로 될 거거든요. 어, 이러면은 백병배가 되는 거죠. 카탈레나 에넌토 넣기는 아까우니까 일단 남겨놓고, 해병대기실이 세 개 있으니까 아까우니까 일단 남겨놓자. 도비니 넣어볼까요? 도비니. 오, 백병술. 여기는 좀 널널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요 광역백병 있는 친구들, 어, 광역백병 있는 친구들을 각 배에 일 렙만 세팅해주면 돼요. 이 번 배는 조지앤스님 광역백병이죠. 광역백병 한 대 넣고, 아, 도비니도 이게 카탈리나랑 같이 쓰는 게 좋다고 얘기 들었는데, 일단 백병 추가 백병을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여기다 넣, 넣어놓겠습니다. 조금만 더 올리면 되니까 요 B급 애들 쓸게요. 제독은 음, 알베다스 추천드립니다. 이 전투 세팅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동 사냥 돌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동 사냥할 때 알베다스 제독 스킬이 어, 내구도를 높여줍니다. 각배 선장은 저는 요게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체감하기로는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요 부분은 사실 확실하지 않은데, 백병배는 백병 선장들, 포격배는 포격 선장, 이렇게 넣으면 좀 그 역할에 맞게 행동을 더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요 수치를 맞추는 거를 우선으로 세팅을 한다. 요 파수대까지 넣으면 될 것 같고, 파수대에서는 백병 관련된 친구가 공격 회피, 혼란백병, 충파, 충파고, 요 마젤란 넣을까요? 네, 육 렙이죠. 일단 요 두 칸은 비워둡니다. 자동 사냥 기능은 자동 전투 기능이 있죠. 전투가 자동으로 되는 기능. 사냥 자체를 다른 게임처럼 이렇게 사냥 자체를, 어, 같이 하는 건 없고, 이번 배는 그 난전백병을 가지고 있지 않죠. 그래서 난전백병 쓰는 친구를 넣습니다. B급 항해사들 중에, 어, 샤를로트 코르테 가지고 있죠. 시마즈도 가지고 있고, 시마즈 넣겠습니다. 그럼 이런 광역기를 여러 명 쓰는 게 좋은가, 한 일 렙만 쓰는 게 좋은가, 좋은가 그런 얘기도 많이 하세요. 근데 일 렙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이 렙이 되면은 공격력, 성능 자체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는데 들어가는 코스트, 행동력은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광역 스킬류들은 일 렙만 찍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안 페레로는 어디에 넣어야 되나? 항상 샌드백이다? 음, 조안 페레로의 전투가 낮은 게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코르테, 스코트 얘까지 넣을까요? 음, 얘도 육 렙이 됐죠? 요 남는 곳은 좀 남겨둡니다. 왜냐면 이따가 C급 항해사라든지 스킬 가지고 이제 세팅을 하려고 남겨놓습니다. 여긴 충파배죠. 충파배. 충파배인데 음, 오스만 갤리기도 하고 카탈리나 에난초를 아직 배치 안 했죠. 카탈리나 에난초를 여기 넣을게요. 그래서 이 배는 백병도 되고 충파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세팅하겠습니다. 포격도 육 렙이 되겠네요. 조금만 더 넣으면. 남는 곳에 포격, 포격 항해사를 넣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여기가 충파도 육 렙 됐고 백병도 육 렙이 됐어요. 근데 포격수를 조금만 더하면 육 렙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포격 항해사를 넣는 겁니다. 전문 기술을 채우는 애를 넣는 거예요. 여기는 파수대에 항해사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넣을까요?
네, 여기는 딱히 안 챙겨도 포격술도 육 렙까지 될 것 같습니다. 이 오 번, 육 번은 아까, 어, 포격선으로 쓴다고 그랬죠? 포격선. 이쪽이 애매한 게 제가 평전선은 아직 제조를, 제작을 안 해가지고 이게 해병대기실이 아니라 부관실 회계실이에요. 그런데 S급 요 항해사들을 쓰면은 포격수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어떻게든 맞춰질 것 같습니다. 여기를 에제키엘로 넣을까요? 오 번 배부터 일단 세팅해보죠. 포격술 육 렙을 찍어주고 싶은 겁니다. 근데 제가 해병대기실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장플레리를 넣을게요. 플레리를 일단 이 자리를 조한페레로 주고, 그럼 포격 육 렙이 되죠. 여기는 알폰소 같은 친구들 넣으면 되겠네요. 여기는 광역 포격을 가지고 있고 육 레벨이고, 여기도 광역 포격을 가지고 있죠. 육 레벨이고, 나머지는 스킬만 보고 세팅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칠 번 배가 애매한데 평전선이라서 포격을 맞춰주는 게 좋고, 그리고 자리는 충파도 쓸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그렇게 세팅을 해, 해주기가 쉽지가 않은 게 해병대기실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어차피 레벨 맞추기 힘들겠다, 요 생각이 듭니다. 오 렙 균등하게 된 상태에서 배를 세팅해 줘야 될 것 같고, 여기는 또 스킬 보고 한번 세팅해 볼게요. 요렇게 그 전문 지식 한번 쫙 내가 목표하는 전문 지식을 종교 버프랑 함께 맞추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스킬을 세팅하는 겁니다. 일 번 배는 역할이 뭐라 그랬어요? 탱커배로 쓴다 그랬죠? 그러면 이 포격 방어 일 번 배는 제가 사거리가 낮은 대포를 써가지고 이것도 쓸 필요 없어요. 이짜리 말고 그냥 일짜리 데미지 낮은 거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사거리 낮은 애를 써가지고 어, 포격배로 쓰려고 합니다. 포격 방어배. 그럼 포격 방어에 관련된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애들을 넣으면 돼요.
저는 회계실을 쓰고 있어가지고 뭐 회계항해사들 여기다 넣으면 되죠. 이제부터는 그냥 스킬만 보고 넣는 겁니다. 스킬만 보고. 사실 포격 방업에도 포격수를 육 렙까지 찍어주는 게 더 좋아요. 왜냐? 육 렙까지 올라가면은 방어력이 또 칠 점 이 퍼센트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어, 이 포격 방어용 배도 이런 데를 뭐 해병대기실로 해가지고 뭐 포격술 육 렙을 찍어주는 게 좋은데, 저는 일단 뭐 선실개조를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쓰겠습니다. 그리고 포격 방어가 오 레벨이 되면은 아마 수치가 많이 오를 거예요. 지금 삼백칠이잖아요. 로이드 스탄타 좋습니다. 포격 방업에 쓸만한 방해사죠. 그러면은 오백, 오백오십일이 됩니다. 한 마리 더 넣어도. 어, 그러니까 포격 방업에는 포격 방어 요원들 꽉꽉 채워서 그냥 오 레벨 찍어버리는 게 좋아요. 나머지 배들은 뭐 여기는 백병배죠. 백병 관련된 캐릭터들 음, 뭐가 있을까요? 이런 친구 넣으면 될 것 같고, 타격대, 타격대처럼 이제 공격력 올려주는 친구나 백병대 뭐 그런 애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고립백병도 뭐 쓰는 게 좋지 않냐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그렇게 좋은, 좋은 스킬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수치적으로 삼, 삼십오 퍼센트에 이십일 퍼센트 곱하는 거니까 음, 사실상 뭐 칠 퍼센트 정도? 그럼 좋은가? <laughs> 칠 퍼센트면 개 좋은 것 같은데요? 음. 고립백병맨 써야겠다. 얘랑 또 하나 있어요. 판필로가 있어요. 판필로. 이러면 요 배는 세팅이 완료됐죠? 광역백병을 가지고 있는, 광역 스킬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뿌려놓는 게 좋습니다. 난정백병 가지고 있죠? 요 배도 난정백병 가지고 있고, 이 배는 없는데 이 배는 광역 충파도 없고 하나 세팅해 줘야겠네요. 천천히. 음.
여기도 어, 고립백병 있는 애를 넣겠습니다. 이 배가 지금 백병도 좋고 충파도 좋은데 광역기가 없죠. 그러면 나머지 자리에 어, 광역 포격 가지고 있는 친구, 이 친구랑 윌터롤리랑 어, 안드레아 기지 이렇게 가지고 있죠. 그리고 난전백병은 샤를로트 코르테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샤를로트 코르테 넣고 포격도 넣고, 얘는 충파도 하니까 충파도 넣을까요? <laughs> 광역기가 너무 투머치인가? 광역 충파 있죠? 나머지 자리는 음, 아무나 넣으면 되는데 충, 어쨌든 충파배 컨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충파 관련된 걸 하겠습니다. 음, 따라하기 어렵죠. 따라한다기보단 개념을 이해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저랑 같은 세팅을 한다고 해서 음, 같은 효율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각자 자기마다 이제 항해사들 상황, 뭐 레벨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 자기 배들 세팅해야 돼요. 저도 레벨업 하고 나면은 항상 바뀌어요. 세팅하는 게 항상 바뀝니다. 여기, 여기 충파 관련된 에르네스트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팅하는 게 머리가 아픈 겁니다. <laughs> 오 번 배, 육 번 배는 포격배죠, 포격배. 에란서 부관들 진짜 다 좋죠. 음. 포격 관련된 항해사를 넣습니다. 회계실이긴 한데 그냥 포격, 포격맨 넣을게요. 포격 회피 증가, 공격력 증가, 호공증 친구들 넣겠습니다. 맨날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전투할 때 되면은 어, 프리셋 기능이 없기 때문에 맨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어디 막 적어 놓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음, 아니, 회계실이면은 그냥 디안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세팅하다 보면은 슬슬 지겨울 때가 있거든요. <laughs> 더 못하겠다 이 지점에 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 대충 어, 카타리나 스포르차도, 아, 얘는 백병대기실에 넣고 싶은데 백병대 넣을까요? 이 백병배 얘보다 이 원거리 공격 강화 백병 이분 바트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존바리언 말고 밀란다 베르테 넣어서 렙업 시키겠습니다. 공격 공격력 회계실이니까 회계맨 넣을게요. 콘티 레벨업 시켜주고. <laughs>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니요. 그래서 항해사들을 여러 마리 가지고 있으면은 다 쓸 일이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교육할 때는 또 교육하는 애들 쓰고, 탐험할 때는 또 탐험 애들 쓰고. 저는 항해사들을 어, 거의 다 써요. 버릴 거 없이. 그죠? 이 배가 그냥 잡탕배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넣어놓으면은 레벨업 하니까 레벨업 하라고 그냥 잡탕배로 다 넣어놓겠습니다. A급들 짬통 느낌으로. <laughs> 음. 어쨌든 충파배 컨셉이긴 하거든요. 충파 관련된 애들을 어, 미술상들 충파 방어력이죠. 충전선이 충파 치는 게 의미가 있나.
음, 자동 배치보다는 자기가 이제 하시는 게 효율이 많이 다를 겁니다. 그리고 해보면서, 어, 세팅에 재미가 있다. 한 두 대 맞출 때까지는 재미있거든요. <laughs> 두 대 맞출 때까지는 재밌는데 저도 한 뒤에부터는 집중력이 흩어져 가지고 대충 합니다. 예. 광역포격 넣어놨죠? 예, 그 모의전 등록하면 사원 버프 적용됩니다. 음. 모의전 한번 가볼까요? 이 상태로 마지막 전투하는 것까지 보여드려야죠.
어, 출항하시는 겁니까?
배를 세팅을 하겠습니다. 전투 쪽으로. 저는 전투할 때 이십, 이십, 일, 사를 하든지 이, 팔을 하든지 이렇게 해요. 저는 당연히 풀로 채우고 모의전, 모의전 돌린 지 오래됐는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어떤 분이랑 해볼까요? 제가 사만 구천, 이게 전투력 차이가 있어서 전투력 제일 높은 분이랑 붙어볼게요. 와, 올투함인데 이거 빡세겠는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세팅한 의도랑 이런 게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적용되고 있는지. 올투함이라서 빡셀 것 같긴 해요. 음, 강하신 분입니다. 저도 위임으로 돌려볼게요.
무엇을 할까? 차차차!
충파배인데 아까 그 포격도 육 렙이고 다 육 렙이었죠.
상황이 꽤 괜찮.
우리가 선, 선턴을 잡죠.
상황이 꽤 괜찮.
이 진영, 진영이 다른 거 보이시나요? 예.
행운의 징조일세.
고귀한 결속 진영이라서 선턴을 잡은 겁니다.
음, 상황이 꽤 괜찮.
와, 투함 개세다 진짜. 투함이 뭐 충파배예요, 충파배.
행운이 따르는.
호수 발포하라!
와, 씨, 이번 배 터지겠는데?
대포는 이렇게 잡는 거야.
이번 배 갖고요. 타격대 백병배 몰빵은 안 합니다.
최선의 방어.
거기까지는 안 하고 있어요.
오, 드디어 증명이
네, 이거 지겠는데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역시 투함은 안 되는 것인가?
허탄이다.
아, 우리 평전선 턴 돌아옵니다. 아, 평전선 죽었다.
좋은 징조가 보이는
아직 네 대의 배가 남아있다. 그지? 어, 투함도 별거 없죠? 예.
행운이 따르는
<laughs> 약하다니요.
심판의
아직 저를 못 만나봐서 그렇습니다. 이 역전 가능합니다. 예.
불길에 몸 불길에 몸을 맡기겠다.
사 대 삼이에요 지금.
적선에 상선하라.
어?
드디어 근접전은 빠르고 경쾌하게.
삼 대 삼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죠?
음, 가만히 있진 않겠어.
상황이 꽤 괜찮군.
드디어 근접전은 빠르고 경쾌하게.
어? <laughs> 충파 받고 광역 충파.
노병의 지혜다.
오케이.
행운의 징조일세.
광역.
발포하겠소.
야, 너가 왜 포격을, 어, 포격, 포격, 포격.
승산이 보인다.
일격을 받아라.
오케이. 보셨죠? 네, 보여드렸죠? 세팅 이렇게 하면 됩니다.
불길에 몸 적선에 올 적선에 올라타라.
살짝 위가 있었지만은 앞에 애들이 막는 틈에 이제 광역기, 광역기를 쓰는 평전선들이 해냈다.
예바
음. 투함이 아무리 튼튼해도
불길에
평전선의 포격으로 뚫을 수 있다. 뚫을 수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네요.
행운의 징조일세.
너가 왜 충파를 박냐?
예바 오조리 일로코님이 상대해주마.
네, 이겼죠? 음.
불길에 몸 상선 상선하라.
예바 일로코님이 상대해주마.
네, 세팅한 느낌이 드나요? <laughs> 효율적으로 세팅한 느낌이 드나요? 음. 이래서 투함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 결론, 투함 쓰십시오. <laughs> 앞에 배들이 오스만 갤리가 아니라 투함이었다면 버텨주지 않았을까요? 음. 운빨로 <laughs> 이겼다니. 여튼 오늘 어, 배 세팅하는 법, 전투 세팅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확인해가지고 어, 최대한 제가 아는 정도, 아는 선에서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갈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